어, 유튜브 형들 반갑습니다. 아니, 저도 댓글 보고 알았는데 트레이드 보상이 안 들어왔다고 합니다. 아니, 아, 이게 정확, 정확히 어, 뭐가 정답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저는 안 들어왔거든요. 근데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안 들어온 분들이 있다 해가지고 저도 예전에 그 더블유이 칠카 떠가지고 아니 진짜 못 팔고 있다가 그냥 손해를 좀 봤거든요. 이게 백십억 선수가 떴었는데 사실은 백억짜리가 아니라 나중에 보니까 얼마였던 거였지? 이십 몇 억 대에서 팔았어요. 겨우 이십 몇 억 대에서 팔았었는데 원래 그런 사람들 다 보상을 준다고 했었는데 안 떠가 안 줘가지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보상을 다 준다고 했는데 누구였지? 미국 선수였는데 미국 선수. 아무튼 혹시 저 말고도 혹시 보상 안 들어오신 분들 있나요? 저 저번 주에 이 주 전에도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아, 이번에 받으실 분들은 받으시고 저 같은 경우는 못 받아서 아마 이 주 후 일월 오일에 받을 것 같네요 라고 영상을 찍었었는데 아, 또 안 들어왔어요. 아, 이게 내가 누락이 된 건지 제가 문의하기를 하려고 했는데 문의하기 또 버튼이 없어. 고객센터 들어가서 문의하기를 하려고 했거든요. 일 대일 문의하기. 여기 보면 하단에 확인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하단에 보시면 잠시만요. 여러분 보시면 하단에 확인하기 버튼이 없어. 아, 도대체 뭘 확인하라는 거야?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 문의도 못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혹시 문의를 처음 해봐서 잘 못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 보상이 안 들어와 있습니다. 혹시 저 말고도 보상 안 들어오신 분 있는지 조금 댓글로 알아보, 영상을 통해서 알아보려고 하는 거니까 혹시 나도 어, 그 셀렉티드에서 칠 강 팩 떴었는데 보상이 안 들어왔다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조금 알려주세요. 저 같은 경우도 이게 백십 몇 억이었거든? 백십오억짜리 선수가 떴는데 나중에 결국 한 이십이억에 이렇게 팔았단 말이야. 이십이억, 이십육억. 그런 사람들 다 보상 준다고 했던 것 같은데 어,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게 넥스, 피파가 일을 잘못한 건지 아니면 내가 보상을 잘못 알고 있었던 건지 혹시 보상 받으신 분들은 저랑 같은 비슷한 케이스를 떴는데 보상 받았다던가 아니면 나랑 비슷한 케이스를 떴는데도 못 받았다던가 하시는 분들 있으면 조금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받을 자격이 안 되는 유저였는지 아니면 받을 자격이었는데 누락이 된 건지 좀 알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으니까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